안녕하세요. 가족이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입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이천이십 년형으로 나온 일 점 이 톤 초장축 킹캡, 아, 일반 캡 카고 차량이 입고가 됐고요. 그리고 또 앞에 보이시는 일 점 이 톤 LPG 카고 차량도 입고되어 있습니다. 방금 말씀드렸던 차 LPG 차량이고요. 용달 용품까지 전부 다 설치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. 이천이십사 년도에 나온 일 점 이 톤 LPG 오토 차량입니다. 풀옵션 차량이고요. 차량 전체적으로 굉장히 관리 잘 하시면서 사용을 했습니다. 정품 내비게이션 다 들어가져 있고, 네, 통풍 시트 들어가져 있는 차량이고요. 이 차량은 이제 LPG 오토 차량을 찾으신다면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이고요. 이제 또 나는 오토보다 수동이 좋다 생각하시면 여기 보이시는 이천이십 년형으로 나온 일 점 이 톤 표준캡 차량이 입고가 되어 있습니다. 실주행 이만 이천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가죽 시트도 다 새거 상태 거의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. 타이어 상태도 굉장히 컨디션이 좋습니다. 앞뒤 타이어 상태 모두 다 컨디션 괜찮고요. 지금 보통 제 요 근래는 삼 점 오 톤을 굉장히 많이 팔았고, 그리고 또 소형 화물로 운수 창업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일 점 이 톤으로 좀 권해드리기 위해서 차량들을 좀 많이 매입해 왔습니다. 그리고 오른쪽에 나는 일 점 이 톤은 너무 운전하기 좀 부-, 부담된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른쪽에 보이면 보이는 포터 차량도 입고가 됐고요. 포터 일반 카고 차량도 입고가 되어 있고, 일반 카고보다는 난 파워 리프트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또 이렇게 파워게이트 파워 리프트 차량도 입고가 되어 있습니다. 저희 부자트럭 홈페이지 들어오시면, 어, 합리적 금액의 차량들 많이 저희가 매입해 왔고요. 영업용 번호판부터 매입, 판매, 임대까지 한 번에 해결해 드리고 있으니까요. 차량과 번호판 관련돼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부자트럭으로 연락주세요. 연락주시면 진심을 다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여기까지 가족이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이고요. 이천이십사 년 LPG 오토 일 점 이 톤 초장축 킹캡 차량과 이천이십 년식 일 점 이 톤 표준캡 적장 길이 삼 미터 사십이 나오는 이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한 디젤 일 점 이 톤 카고 차량이 이곳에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여기까지 가족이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이었고요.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